안녕하세요. 황소부동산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전남 장성군 남면 녹진리에 있는 시골집입니다. 남면사무소 5분, 장성군청 10분, 광주시청 20분 거리에 있습니다. 경계와 면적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용도지역은 제1종 일반 주거지역이며 지목은 답입니다. 토지면적 182제곱미터이며 토지 내에는 약 80제곱미터의 미등기 주택이 있습니다. 현장 영상 보겠습니다. 아스팔트 포장도로가 접해 있으며 도로폭은 약 6m입니다. 주택 주변으로 국유지가 일부 포함되어 있으며 현재 해당 주택 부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토지 내에는 주택과 창고가 있으며 대수선이 필요한 상태입니다. 주택 면적은 약 80제곱미터이며 방 2, 주방, 화장실이 있는 구조입니다.
광주에서 10분 거리에 있으며 면소재지가 차량 5분 거리에 있어 마트와 은행, 관공서, 초중학교 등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. 본 물건의 매매가는 1억 3천만 원입니다. 본 물건에 대한 자세한 문의는 우측 상단 전화번호 062-385-8803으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